먼저 월례조회를 시작하기 전에 메르스 극복 홍보 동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이름도 생소한 중동 호흡기 질환.
지금부터 이천십오 년 시월 중 월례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민족사적 정통성 앞에 온 신명을 바침으로써.
지난 구월은 시민과의 대화, 시의회 임시회, 평택시민체육대회, 추석명절 종합대책 추진 등 각종 행사와 당면 업무로 직원 여러분들이 노고가 많았습니다. 부서장님을 중심으로 시정을 잘 추진해 주신 직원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월은 오월과 함께 연중 가장 많은 행사와 축제가 계획된 만큼 다소 힘들더라도 시민들을 위해 봉사하는 마음가짐으로 힘차게 생활하시기를 바라며 몇 가지 당부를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천십육 년 업무계획과 예산 편성안, 어, 예산안 편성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년도 업무계획은 반복적이고 일상적인 업무에서 벗어나 신규 및 창조 사업을 적극 발굴하여 우리 평택시 행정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도록 계획을 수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 업무보고에는 부서별 핵심 사업을 자세히 보고하여 주시고 구체적 계획은 물론 문제점을 도출하여 사전에 대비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내년도 예산안은 시정의 모든 부분이 균형을 이루도록 하되 공약사항은 물론 정책의 우선순위를 고려해 주시고 국도비 확보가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현안 사항을 적극적으로 세밀하게 파악하여 전액 확보할 수 있도록 적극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각종 평가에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월에는 정부 합동평가와 더불어 중앙부처와 도에서 많은 평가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각 부분에 대한 성과 분석과 평가는 그동안의 시정운영 결과가 드러나는 만큼 우리가 수행해온 모든 노력과 업적이 합당한 대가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라며 부서장님들께서는 우리 시가 우수한 성적을 받을 수 있도록 각 평가 지표를 꼼꼼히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월에는 평택항 마라톤 대회, 한국민속예술축제, 어, 평택항 평택호 물빛축제, 열린음악제 등 다양한 행사가 개최됩니다. 행사는 곧 시의 브랜드 이미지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방문자가 방, 어, 만족하지 못하면 우리 시의 이미지도 좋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행사 준비와 운영, 부대시설 점검과 환경정비 등 전반적인 부분을 다시 한번 꼼꼼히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대내외 우리 시를 알리는 좋은 기회인 만큼 우리 시 홍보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많은 시민들이 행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홍보를 실시해 주시고 행사 준비에 전 부서가 동참하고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한국민속예술축제는 전국 단위 행사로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예정이 있습니다. 평택항 마라톤 대회는 일본 마츠야마시와 아오모리시에서 우리 시와 우호교류 십 주년, 이십 주년을 기념하여 어, 마츠야마시는 십 주년, 아오모리시는 이십 주년을 기념하여 어, 각, 어, 일본 그 지자체 시장님을 비롯한 많은 관계자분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갈등 관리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갈등으로 인한 손실은 막대합니다. 갈등 해결을 위한 기회비용은 불필요한 경제적 손실을 발생시킵니다. 또한 갈등으로 인해 사회 구성원 간의 신뢰가 깨지면 규범과 제도가 유명무실화되고 지역사회를 균열시켜 시의 발전을 저해합니다. 갈등이 일어나지 않도록 않으면 좋겠지만 어떤 사회건 일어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관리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 등을 통해 직원들의 갈등 관리 역량을 키워야 할 것이고 사전 예방 제도를 마련하여 정책 추진 이전 단계부터 관계자들을 이해시키고 타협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대립이 지속될 경우 독립적이고 전문적인 제삼자를 중재인으로 참여시키는 방법 등을 고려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전 직원이 우리 시의 정책의 목표와 철학을 어, 공감하고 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갈등 문제에 대해 함께 어, 대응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간혹 부서 간의 이해관계로 내부 갈등이 먼저 발생하는 것을 목, 어, 목도하게 되는데 이러한 사례가 재발되지 않도록 대책을 강구하고 부서 간 협업 및 융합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 아, 금년도도 이제 삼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우리 평택시 계획이 잘 추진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고 미흡한 부분에 대해서는 부서장 책임하에 보완 대책을 마련하여 남은 기간 동안 알차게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종 문화, 체육, 예술, 축제 등 각종 행사와 당면 업무에 노고가 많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 아침 보니까 선선한데 일교차가 심한 환절기입니다. 각별히 건강에 어, 유의해 주시고 모든 직원이 열정과 도전정신을 가지고 맡은 바 업무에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어, 저희가 지금 평택 이제 개발이 이제 한참 진행 중이다 보니까 어, 대기업도 내려오고 이제 중소기업도 많이 내려옵니다. 근데 현장에서 벌어지는 상황에 대해서는 지역 이기주의라든지 어, 어떠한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주민들께서는 비대위라든지 뭐 그런 것이 구성이 돼서 어, 기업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평택에 투자하는 것을 꺼려하는 어, 그 느낌이 지금 체크가 되고 있는데, 어, 현장에서 임하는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께서는 어, 그 정보에 대해서 정확하게 시민들께 알릴, 어, 의무가 있고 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지 기업 요새 이제 중앙이나 경기도나 이제 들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경기 평택이 특히, 음, 주위에 이제 기업체도 많고 이제 새롭게 신규로 산업단지가 많아서 들어오려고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산업단지 이외에 기업체가 이제 들어오려고 하는데도 지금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 삼성 반도체 관련해서 에이피케이 가스가 필요한 시설인데도 지금 그거 같은 현안상 또 포승지구에 이제 그린에너지가 들어오려고 하는데, 어, 사실 그 기업체에 필요한 부수적인 없어서는 안 될 그 사업이면은, 어, 정확하게 우리가 인지하고 또 시민들께는 안전하다는 또, 어, 안전을 담보하는 그런 정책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서 기업체에서, 어, 사업하는데, 어, 어려움이 없게 최선의 노력을 다해주는 것이 아마 우리 평택시 공직자의 그 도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지역 현안 중에서 여러 가지가 지금 그런 것이 지금 돌출되고 있는데, 다만 이러한 사항은 우리가 행정을, 어, 시민들 모르게, 어, 비밀주의 행정은 과거하고 현재하고 틀려, 요새는 비밀이 없기 때문에 있는 것 그대로 현안사항을 끄집어내서 주민들과 대화를 하고 또 설득을 하고, 그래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기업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 해줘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에이피케이도 어제 이제 비대위하고 접촉을 했었고, 그린에너지 저 포승지역, 포승읍장님 오셨나요?
예.
어, 어, 우리 읍장님이 잘 대응을 하고 계시는데, 어, 포승읍의 그 시민과의 대화 때도 저는 강한 의지를 표시했어요. 유치해야 된다. 유치해야 되고 에이피케이도 어, 유치해야 됩니다. 대안도 없는 상태에서 시의원들이 일부 뭐, 뭐 어떠한 언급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대안도 없는 상태에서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을 제시해주면서 지적을 해줘야 되는데, 어, 어제 비대위 위원님들께서 이제 접견할 때도 대안 없다.
대안 없는데 대안 달라면은 삼성전자 나가라는 것밖에 안 되는 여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어, 우리 시에서 하고자 하는 의지를 시-, 지역 주민들한테 안전은 당연히 담보를 하고 또 주민들께서, 어, 의아하고 의혹을 갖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지식이 아니면은 우리 전문가 의견을 수렴을 해서 주민들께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이 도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또 에이피케이라는 회사가, 근데 직원 여러분들께서도 전 지역 주민들한테 그런 얘기 들을 것 같아서 어, 말씀을 드리는데, 에이피케이라는 회사를, 어, 저도 잘 모릅니다. 어, 근데 사십이 년 동안 무사고, 그 다음에 반도체에 꼭 필요한 시설, 뭐 이천에 있는 하이닉스, 화성, 수원, 여기 아산의 탕정, 그런 또 반도체 외국에 있는 기업체, 어, 중국의 시안, 텍사스 오스틴, 이런 지역에서도 반도체 사업에 필수 불가결한 시설이기 때문에 또 안전하기 때문에 그동안 커다란 민원이 없이 잘 지금까지 유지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안전을 담보하지 않는 회사는, 어, 사십이 년 동안 이게 연속해서 지속적으로 지금까지 유지됐겠느냐. 그래서 저는 에이피케이라는 회사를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시민들께 안전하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지역 주민이나 의원들께서 대안을 삼성전자 내부에 이전하는 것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일 킬로미터 이전했다고 대안이 되겠습니까? 일 킬로미터 차이하고 이 킬로미터 차이하고 뭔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런 거는 근본적인 대안이 아니기 때문에, 근본적인 대안이 아닌 이상의 주민들 요구하는 사항은 삼성전자 나가라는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어, 이러한 민원이 있을 때는 적극적으로 지역 주민들한테 설득을 하고 또 지속적으로 홍보를 통해서 지역 주민들께서, 어, 의혹을 갖고 있는 안전에 대해서, 또 지역 주민들께서는 안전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의혹을 제기하는 건 당연합니다. 또 그것도 지역 주민의 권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 대해서는 우리 공직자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어, 대응을 해줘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제가 기업체를, 음, 어, 편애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일 차적인 거는 지역 주민의 안전, 그 다음에, 어, 이 차적으로는 우리 기업이, 우리 평택에 내려온 기업이 그래도, 어, 활기차게 기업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지원체계 시스템이 좀 이루어졌지 않나. 어, 지금 아까 제가 모두에도 말씀드렸지만 현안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했냐에 따라서 지역 주민들이 오해를 풀고, 야, 박수 치면서 우리 기업을 유치하는데, 어, 함께 우리 공직자 시민들께서 박수 치면서 유치되는 그런 우리 평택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어, 우리 공직자의 어, 적극적인 우리, 어, 대응을, 어, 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입동 차렷!
일으켰지만 절대로 자기들이 일으키지 않았다 그럽니다. 사람은 죽을 때 진실을 밝히고자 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러시아 대통령이었던 흐루쇼프는.
보이십니까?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삼성 고덕산업단지, 엘지 진위 이산업단지 등 평택은 세계 일류 기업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